네, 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하나대투증권 연신내 지점 신상철 부부장입니다. 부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주 포트폴리오부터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아이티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십 퍼센트, 경기민감주 십 퍼센트, 개별주 삼십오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제시해 주셨는데요. 자, 이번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포트폴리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이티 삼십오 퍼센트, 자동차 십 퍼센트, 경기민감주 십 퍼센트, 개별주 삼십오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 아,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제시가 됐네요. 아이티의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고 현금 비중은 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포트폴리오에 변화를 주셨는데 좀 공격적으로 바뀌셨어요. 자, 이 어떤 관점이신지 포트 전략 말씀해 주시죠.
어, 꾸준하게 외국인이 십일 일 연속 전일까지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하지만 우선 기술적으로는 단기적으로 좀 약간 과열권 쪽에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닥이 지금 반등을 나오고 있는데, 우선 여전히 장 자체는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쪽인 흐름이 좀 더 강하게 그 흐름을 타고 있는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어, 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을 좀 줄여서 아이티 쪽에 십 퍼센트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어, 글로벌 상황은 뭐 여전히 재정절벽 문제하고 중국 쪽에서, 어, 이천백을 돌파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어, 흐름 변화가 좀 나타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태고요. 어, 아이티 쪽에 좀 더 추가를 한 이유는, 어, 주도주는 여전히 아이티 쪽으로 진행이 되면서 업종 대표주들 쪽으로 해서 순환매가 나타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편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저 그렇다면, 어, 이 섹터 내에서 관심 종목의 변화가 있나요? 그 종목들도 알려주시죠. 네, 지금 전화 연결이 또 끊어졌네요. 아, 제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예, 부부장님?
네, 말씀하십시오.
네, 각 섹터별로 이 종목들을 좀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관심 종목들을 알려주세요.
어, 관심 종목은 지금 현재 제가 보는 포인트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전히 아이티 쪽에서 삼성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기 쪽을 지금 체크를 하고 있고요. 완성차 쪽에서 현대차하고 기아차, 그리고 업종 대표주 쪽에서는, 어, 경기 민감주 관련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엘지상사, 삼성중공업, 현대건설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은 여전히 아이티 쪽에서 휴대폰 쪽, 부품주 쪽에 관심이 많습니다. 여전히 파트론하고 세코닉스, 나노스, 일진디스플레이, 이엠텍 쪽으로 해서 체크를 계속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종목들 들어봤는데 그렇다면 십 퍼센트 아이티 쪽으로 비중을 늘리셨어요. 어떤 종목을 비중을 확대를 한 건지 최종 포트폴리오 말씀해 주시죠.
어, 아이티에 십 퍼센트를 추가한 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편입을 십 퍼센트를 더 해서, 어, 삼십오 퍼센트를 유지를 하게 됐는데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어, 삼 분기부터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그 미국을 제끼고선, 어, 최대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애플과 지금 중국 스마트폰 시장 쪽에서 비율이 비슷한데 앞으로는 중국 쪽 그 스마트폰 시장이 좀 더 하이닉스 쪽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를 작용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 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될 것으로 보고 내년에도, 어, 흐름 자체는 이어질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단가 이만 육천오백 원대 돌파 여부가 관, 관심 포인트인데, 우선 오늘 또 이만 육천오백 원대까지 나왔다 다시 흔들리고 있는데, 그것을 돌파하기 위한 그 흐름 자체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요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은 삼만 원에서 삼만 삼천 원까지 흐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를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됐죠?
어, 그래서 여전히 아이티 쪽은 삼성전자하고, 어, 삼성전자를, 어, 십오 퍼센트, 삼성전기 십 퍼센트, 그리고 현대차 십 퍼센트, 어, 그래서 오늘 다시 편입한 하이닉스 십 퍼센트, 이렇게 편입을 해서 삼십오 퍼센트고요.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경기민감주 관점에서 십 포인트, 십 퍼센트 추가를 했고요. 어, 현대차 십 퍼센트, 그리고 개별 종목 이엠텍과 세코닉스는, 어, 스마트폰 부품주 쪽에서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어, 실적 개선되는 우량주기 때문에요. 여전히 가져갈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상철 부부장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삼성전자 십오 퍼센트, 삼성전기, 에스케이하이닉스 각각 십 퍼센트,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또 이엠텍과 세코닉스 이렇게 개별주에 대해서는 비중을 유지를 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겠네요.